탐욕 4층 딜탱 갑니다. 중요해요 이거. 돈액도 높아가지고 돈액이 막 존나 많아요. 20 있고 벨트에 15 있고. 나방이요? 알겠어요. 청방 일단 끼고 보여드릴게요. 나방은 별로 잘 안 낄 것 같은데. 나방도 보여드릴게요. 몇 방 차이인지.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네 방이다 이거 미쳤다. 다운 형님 어서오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 이거 부금 틀어. 탐사몹 네 방 다이네요 형님들. 다운 형님 어서오세요. 이거 실화입니까? 와, 근데 밀교도 5강이랑 날개 5강이 이렇게 세다고? 날개 23%. 네 방 다이. 어메이징. 와, 근데 형님들 놀라가지고 지금 형님들 진짜 손이 안 움직이시죠 지금? 야, 이거 오잉 형님 계십니까? 네 방 다이. 신규 보스급. 딱 네 방이네. 와, 딜 미쳤다 그냥. 이 캐릭 왔다 갔다 하면요 탐사 그냥 황무지 됩니다. 황무지. 그래서 제가 예를 들어서 통 캐릭으로 작업하러 왔다. 빨간불로 작업하러 왔다. 몹이 없는 거예요. 예. 요런 캐릭들이 작업하면은 초토화 시킨다. 내방 다이. 엘크 잘 떠. 돈액 높아서. 드녀 귀엽네. 딜 미쳤다. 내방 다이. 내방 다이. 와. 형님들 일자도 세죠? 이제 약간 형님들 솔직히 말하면 이제 같은 옵션에 진짜 동일 옵션이면은 3단이 제일 세고 십자가 제일 세고 일자가 그 다음이고 그게 맞는데, 일자 또 템 좋으신 분 캐릭터 좋고 하는 분 거 딜 보니까 어때요 일자 형님들? 제가 또 일자 좋아하는 사람이잖아요. 와, 진짜 일자가 진짜 엄청 센 거 느껴지시나 형님들? 와, 엄마 엄마. 제가 또 일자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또 되게 또 뿌듯하네요. 전에 가끔 일자 하면은 뭐 일자는 딜이 약하니 뭐니 뭐 이런 얘기 하는 사람도 있었거든요. 와, 제 형님들 너무 감탄하셔가지고 지금 말이 안 나오시죠? 석호동생. 보리 형님. 우리 보리 형님 좀 치킨 뜯고 계셔가지고, 채팅 치시면 또 키보드에 그 치킨 양념 묻으니까 좀 조심하시고, 예?
와, 진짜 이거 진짜 비현실주의다. 너무 세다. 내 방! 석공원세 뉴헤원 오케이. 그 원래 하던 걸 또 취소했다 다시 했나 보네. 오케이, 고맙고잉. 지금 보령이 먹고 계셔가지고 채팅이 굉장히 짧으시네. 세다. 오케이, 인정. 와, 근데 진짜 너무 세가지고. 야, 이거 그 북일마 형님 진짜 아니, 말도 이쁘게 해야지. 매우 재밌게 하시겠다. 그 북일마 형님은 오늘 보러 안 오셨네요? 블리 형님. 야, 저 북일마 형님 저 작업하시면 약간 또 소감 한번 듣고 싶네. 너무 세가지고 이런 캐릭 하면은 어떤지 진짜 인터뷰하고 싶네. 나는 지금 내가 짧게 했잖아. 그냥 미쳤어. 딱 말할까? 진짜 잠자는 시간만 있으면 나 진짜 이거 100시간도 가능할 듯? 아, 진짜로? 아, 아직 안 보고 계시구나. 와, 근데 진짜 이런 캐릭 하면은 진짜 시간 가는지 모르겠네요. 어? 와. 석호 선생 인정? 바꿨구나. 중매 같다. 그래, 합법 수업 합시다. 투혼킥 <laughs> 지금 업방에서 업중이신데. 예, 형님, 일단 알겠습니다. <laughs> 추노, 아이. 야, 아누스도 내방다이. 미쳤다리, 지렸다리. 아누스도 내방다이에요, 형님들. 이거 말이 됩니까? 아, 진짜 너무 세가지고. 와. 내방. 전부 다 내방이라고. 아누스도 내방이에요. 자, 지금 시간 몇 분 남았어요, 이거? 2분 남았죠? 더 잡아보자. 업방에서 열심히 인터업 하시고 화이팅! 야, 상자도 잘 뜨고 막 템도 잘 떠요. 그리고 그게 아액도 높고 DR도 높고 그러니까 다 세기 때문에 진짜 그냥 어메이징하다. 이 속도 빨라. 답답함이 없어. 템도 잘 떠. 상자 잘 떠. 이거 나 제가 다 정리해드릴게요. 걱정 마세요. 이거 다 버리는 템들이잖아요. 저는 안 버립니다. 1층 문서 저런 거 다 상점에 파는 알뜰한 스타일이에요. 좋습니다. 와, 존나 세다. 이거 근데 어차피 5층 가도 지금 몹이 없을 거야, 형님들. 난 4개도 좋아. 그래서 5층 안 가. 5층은 탐사작 다 보여주고 가려고. 와, 아누스도 녹아버려. 지워버려. 미쳤다, 그냥. 녹아버려. 이런 아누스 우리 원래 석화 잡고 잡거든? 이 캐릭 딱 말할게. 석화 안 해도 된다. 그냥 순삭. 와. 도망가네, 임마. 아, 뉴질랜드 얘는 한 번씩 무빙이 저보다 잘해요. 무빙을 너무 잘 치네. 와, 배 재료 잘 뜨고. 좋습니다. 그냥 녹아버려. 그러니까 아누스 그냥 이거 세핑 그냥 잡아버려, 그냥. 존나 세거든. 얘도 일자 쓰거든요.
와, 다 녹였다. 와, 그나마 이제 사람 없어 다행이다. 지금 사람 없어 지금 못 녹이고요. 자, 더 풀리죠? 오히려 좋아요. 다행이다. 자, 접점 받으러 가보겠습니다. 잠깐만요. 접 받고 일단은 제발 5층에 몹이 제발 있기를. 근데 없을 거야 아마. 근데 드라코 잡은 게 어디야? 드라코 세, 근데 드라코 4방이겠다 형님들. 3방은 말이 안 되고 드라코 4방이겠다. 맞죠? 드라코리치 4방, 탐욕 4층 몹 4방, 그 다음에 그 탐욕 1층 몹은 2방짜리도 있고 3방짜리도 있었고. 예. 자, 겹받으러 가볼게요. 야, 이거 어둠 딜도 진짜 궁금하지 않습니까 형님들? 어둠 딜 궁금하다 손. 어둠 딜 진짜 이거 A 마크 그냥 녹이겠는데? 녹아버려 지워버려야 할 것 같은데? 4방. 자, 어둠 가보시죠. 요거 다 어둠 봉피도 궁금한 거 다 가봅시다 그냥. 미쳤다. 나 진짜 뛰는 게 인캐 같아. 기캐가 이렇게 빠른 거 처음 본다니까 형님들 진짜.